안녕하세요. 아라로입니다. 이번엔 이번 연도에 2배 이상 갈만한 종목들 이제 순차적으로 영상 올려드릴 건데 그 중에 하나예요. 2배 이상 갈만한 종목 올해. 네, 선익시스템 지금 과거 20년도에서 4배가 올라왔죠. 많이 올라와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직 더 간다. 얘는 2700억짜리 종목인데요. 메타버스 이건 꼭 올 미래이다. 그래서 이 AR 글래스, 헤드셋 이런 거에 장비를 증축하는 회사예요. 이게 지금 자리를 만들어 놨어요. 위가 많이 열려 있어 보이거든요. 우선 보자면은 여기 있죠. 거래량. 이거는 지금 찐 재료로 의심될 만한 재료가 나왔다. 이게 뭐냐면은 삼성전자 올해 첫 AR 글래스 나온다고 해요. 이거 아마 애플도 6월달쯤에 XR 헤드셋 공개를 한대요. 그래서 이제 둘이 경쟁하지 않을까 싶어요. 이제 조만간이다. 이게 조만간이라고 느껴지는 게 선익시스템도 차트를 위로 가기 위해서 돈을 많이 썼다. 이 부분에서 원래 이 부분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갈 수도 있었다고 보는데, 여기서 개미가 많이 탔나 아니면은 재료 일정이 연기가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여기까지 쭉 빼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여기 샀던 개미들은 아마 이 파동에 털렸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상승 추세에서는 이렇게 잘 지켜줍니다. 이렇게 이런 데를 이탈하지를 않죠. 그리고 이렇게 바닥에서 올려주는 우상향의 느낌을 잘 만들어 줍니다.
그래서 여기서 수렴을 예쁘게 했어요. 며칠 동안 했냐면 170일이면 5개월인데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에 뚫어졌어요. 이때 돌파 매수를 했으면, 돌파 하는 걸 이제 따라갔으면은 참 좋았을 만한 자리예요, 여기가. 저는 이제 이 자리에 안 깬다고 봅니다. 여기 23,000원. 여기는 안 깬다고 보고 이제 위로 올라갈 자리예요, 여기가. 네. 그래서 엘리엇 파동 잘 모르지만은 어느 정도 이제 어떻게 할 줄은 아는데, 여기 이제 3파가 나올 자리예요. 3-1, 3-2, 3-3, 3-4, 3-5. 그래서 2.2, 그 피보나치 차점값에서 2에서 2.618 정도 갈 거라고 보여지는데, 지금 가격에 사면 물릴 가능성이 있다. 그래서 이 초록색 박스 구간에서 모아가셔라. 그러면은 수익을 줄 것이다. 0.5에서 0.236 사이에 모아 여기까지 와오면은 이제 매수 자리다. 여기 6%에서 14% 정도까지 내려와주면 thank you 하고 잡아야 되는 자리다. 그리고 이 전고점을 이제 신고가 따라오는 개미들 있겠죠. 여기 뚫어준 다음에 조정이 4파가 나올 것이다. 여기서 끝낼지 안 끝낼지는 이제 이 조정 주는 4파 자리에서 거래량이 죽으면서 U자형으로 만들어주는 작은 일봉들이 촘촘히 있을 경우에는 이게 지지가 된다고 보셔야 된다. 그래서 저는 한 여기서 3주? 4주 정도 있다가 여기 5파가 셀 것 같다. 저는 이거 한 여기서 1.5배 갈 것 같다. 여기서 많이 갈 것 같아요. 130%. 저 이렇게 갈 거라고 보여져요. 그러면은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전고점이랑 가까운 부분이라 고점으로 보이긴 하는데 저는 위로 갈 것 같습니다. 원래 저는 이렇게 많이 급등한 종목 좋다고만 안 하는데 좋다고 한 데에는 이유가 있겠죠. 찐재료 나왔어요. 찐재료. 삼성전자 아이플.
말했죠. 이거 이 재료가 여기서 알았던 거예요. 여기서 만든다는 걸 알았는데 이번에 일정이 잡히니까 이제 이 재료를 위해서 매집을 하고 이렇게 조정을 한 건데, 이제 애들이 만든다고 하니까 여기서 이제 팔아야 되겠죠. 간다, 갈 거다. 이거 재료 일정 연기만 되지 않으면 선익시스템 2배 이상 간다. 네, 이렇게 보입니다.